호돌이 썰툰.
아우 시원해.
안녕하세요. 부산의 작은 회사를 다니는 직장인입니다. 이건 제가 입사하기 전에 일어난 일입니다. 어느 날 친구들이랑 같이 카페에 앉아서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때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는데 공일공으로 시작하고 심지어 후후 앱에서도 스팸이라고 안 뜨길래 친구들한테 놀고 있으라고 하고 밖에 나가서 전화를 받았죠. 그러더니
안녕하세요. 경기도 호돌경찰서입니다. 이은지님 되시나요?
에? 에? 그, 그런데요? 뭐야, 왜 경찰이 전화와?
다름이 아니라 본인이 은행으로 개설하신 통장이 불법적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연락을 받았는데, 그래서 여러 사람들이 피해를 봤는데 그게
정확히 잘은 기억이 안 나지만 그런 내용이었고 순진하게 엄청 당황한 저는 그분들이 하는 말에 다 대답을 했습니다. 그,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본인 명의 통장이 몇 개인지, 어느 은행인지, 그리고 거기에 얼마가 들어있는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했는데도 보이스피싱인 걸 몰랐던 저. 정말 통장에 있는 금액을 그대로 불러주려고 은행 앱들을 열고 불러주기 시작했습니다. 그, 불러드릴게요. 땡땡은행 이천삼백사십 원이고, 땡땡은행 사백오십사 원이고요. 땡땡은행 이십칠 원, 땡땡은행 빵원이에요. 그때는 제가 무슨 정신에 그렇게 말했는지 모르겠지만 중간에 당황하시더니 말이 없으시더라고요. 저는 큰일 난 줄 알고 어, 저 문제가 있나요? 혹시 뭔가 부족한가요?
어, 아닙니다. 네, 그럼 다시 한번 확인을 해드릴게요. 동그라미 은행 이천삼백사십 원, 네모은행 사백오십사 원, 세모은행 이십칠 원, 별은행 영 원 맞으신가요?
네, 빵원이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마지막 멘트 날리시고 피해가 있거나 하면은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하고 끊으시더라고요. 저는 너무 당황해서 막 안절부절 못하면서 들어갔는데 친구들이 막 물어보길래 왜 그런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한 명이 엄청 웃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거 보이스피싱이라고. 근데 저도 모르게 엿먹인 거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돈이 없어서 불쌍해서 끝까지 들어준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아, 돈 없으면 보이스피싱 당할 일도 없구나 싶으면서 씁쓸하면서 그때 제가 한 말을 듣고 당황하신 그분 목소리 기억하면 진짜 너무 웃기네요. 아저씨, 그 일 그만하고 정직하게 사세요.